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탄탄 컨트롤 박스 삼화 ADT 타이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컨트롤 박스 하나짜리가 있는데요. 예, 수동의 열림, 닫힘, 여기 기본적인 거겠죠. 그리고 DC 열림, 닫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. 자동을 놨을 때, 자동을 놨을 때 이 타이머에 대한 설정에 대해서 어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 되고 있는데요. 요거를 초기화 시켜 보겠습니다. 이 가운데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 초기화 딱 되고요. 현재 영영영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그럼 처음에 해야 될 거는 현재 시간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하죠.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이십칠 분 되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시간 맞추는 방법은 이 프로그램 버튼을 길게 누르면 첫 번째 시간 버튼이 깜빡깜빡하죠. 그리고 숫자를 올리는 거를 이렇게 올려주면 공팔 시까지 갑니다. 자리 이동은 타이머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. 다시 또 올려주고 있으면 예, 현재 시간 이십칠 분까지 여덟 시 십칠 분. 네, 이렇게 해서 설정은 완료는 예, 프로를 한번 더 눌러주면은 예, 설정 끝났어요. 지금부터는 동작에 관련된 걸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를 열림 또는 운전 시간을 놓겠다 라고 했을 때는 프로그램 한 번을 짧게 한번 눌러주시고 열두 시 방에 커서가 깜빡깜빡 하죠. 그 다음에 이거를 공팔 시까지 자리 이동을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쭉 누르고 있으면 여덟 시까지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예, 요때부터 동작을 해야 되니까 타임 버튼을 설정 누르면 십오 분씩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어두워지는 부분만큼이 바로 열림 시간 또는 운전 시간 되고요. 어, 아까 십칠 시, 다섯 시까지 하겠으니까 쭉 눌러주면 예, 다섯 시까지 예, 예, 됐습니다. 십칠 시까지 됐죠? 그 다음에 프로그램 한번 누르면 설정. 그러면 설정이 끝났어요. 새카매진 부분이 바로 열림 시간, 운전 시간, 나머지 투명한 부분이 어, 닫힘 시간 또는 정지 시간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으며 예전에 아날로그 방식의 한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과 어, 디지털의 정확성을 합체한 어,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